안녕하세요. 김주사TV입니다. 오늘은 공공기관에 보면은 여러 부서들이 있습니다. 이 부서들 중에 보면 직원들의 업무 분장이 되어 있는데 그 업무 분장 되어 있는 것 중에 서무라고 하는 특별히 서무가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무들이 한 명 내지는 부서에 따라서 여러 명이 있을 수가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공무원들 중에 서무가 하는 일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이 먼저 살펴보기 전에 공무원이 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서울시와 자치구, 종로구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서무의 역할이 뭔지, 또 장점은 뭔지, 또 부서에는 서무가 몇 명이나 있는지, 또 이 서무가 서울시와 구청의 차이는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공무원이 하는 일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서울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도시교통실의 교통정책과, 버스정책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25개 구청 중에 건재순으로 종로구청이 가장 먼저 나오죠. 그래서 종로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행정지원과하고 청소행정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서울시청이나 종로구청뿐만 아니라 정부부처, 기타 산하기관들 모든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조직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조직도에 들어가 보면 다 서울시 홈페이지나 종로구청 홈페이지처럼 각 부서의 기능들과 또 담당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서울시 홈페이지입니다. 이 서울시 홈페이지에 보면 이 조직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조직도에서 보면 서울시장 위에 시민이 있네요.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뭐 행정 1부시장, 2부시장, 정무부시장 이렇게 그 산하에 각 실국 단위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뭐 1부시장 밑에 여성가족정책실, 뭐 미래청년기획단 또 이렇게 쭉 내려보면 경제정책실, 복지정책실, 도시교통실 뭐 이렇게 쭉 있는데요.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도시교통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시교통실에 들어가니까 교통기획관 있고 보행친화기획관이 있네요. 실장 밑에 기획관이 두 분이 계시고 과가 이렇게 있습니다. 과가. 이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다 부서들입니다. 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 11개 부서나 됩니다. 그래서 기획관, 교통기획관은 4개, 6개 부서를 총괄 지휘하고요. 보행 친화기획관은 5개 부서를 총괄 지원합니다. 그래서 각 부서의 맨 위에 있는 팀들이 주무팀들입니다. 그래서 이 교통정책관은 이 전체 도시교통실 전체에 대한 주무부서입니다. 그리고 보행친화기획관은 보행정책과가 이 해당된 부서의 주무부서입니다. 이 교통정책과는 교통기획관뿐만이 아니라 교통기획관과 보행친화기획관 전체에 대한 주무부서입니다. 주무과입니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교통기획팀도 이 도시교통실 전체에 대한 주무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교통기획팀에 보면은 이렇게 각 직원들, 팀장이 있고 직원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보면 팀장님이 하는 역할, 각 부서가 하는 역할, 팀원들, 주무관들이 하는 역할들이 이렇게 쭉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버스 정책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버스 정책과에 들어가니까, 버스 정책팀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팀장님 밑에 또 직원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면 이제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이제 세부적인 편에서 서무들이 하는 역할들이 어떤 건지에 대한 역할을 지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 주무관 유재원이 일반 서무 업무, 예산, 회계, 결산, 보안, 충무, 직원 교육, 감사, 비상근 인력 관리, 급여, 재수당, 직원 후생복지, 문서 접수, 정보공개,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버스 정책과에 대한 고유적인 업무가 아니라 직원들에 관련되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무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의 조직도를 통해서 특히 도시교통실에 들어가서 주무과와 또 타 부서 두 곳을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타 다른 데도 필요하시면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종로구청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종로구청 홈페이지입니다. 종로구청 홈페이지에 보면 구청장 밑에 부구청장 또 의회가 별도로 나와 있고 감사 담당관실은 별도로 이렇게 부서가 나와 있네요. 자, 부구청장 밑에 쭉 보면 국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정국, 지속가능국, 그래서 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국. 보건소까지 하면은 8개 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국의 행정지원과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행정지원과에 들어가 보면 이제 전체적인 이제 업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 구청 전체에 대한 총괄 업무를 좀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직원들에 관련되는 업무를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보안관리, 청중단속, 의전, 행사지원, 인사기록관리, 인사통계, 이런 등등의 일들을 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행정지원과에는 팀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총무팀, 인사팀, 능력개발팀, 대형협팀에서 6개 팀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총무팀에 보면은 또 나름대로 이렇게 직원들이 또 업무 분장이 쭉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팀장님 밑에 서무가 우은경 주무관이 국서무 주요 회의 이렇게 돼 있고요. 정다운은 일반 서무, 일일 행사표 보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분들이 서무입니다. 자, 다음에는 청소행정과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청소행정과도 들어가 보니까 4개 팀이 있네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팀이 주무팀입니다. 청소행정과의 주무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팀장님 밑에 또 직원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아름 주무관이 부서 물품관리, 사회복무요원 관리, 서무 업무, 이렇게 급여 제수당 이런 돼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주무관님이 일반적인 서무 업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박옥경 주무관님도 보면 서무주임, 주요 업무 계획, 예산 회계, 직원교육관리, 복무, 후생. 그러니까 두 분 정도가 서무 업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정부기관이라든가 기타 다른 타 광역시도 또 시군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각 부서별로 직원들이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또 연락처라든가 이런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업무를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들어가서 이렇게 전화라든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서무의 역할과 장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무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각 부서에 살림살이를 하는 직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부서 직원들과의 소통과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부서장을 지근거리에서 또 보좌를 해야 되고요. 따라서 부서장이 출근 전에 자기가 먼저 와 출근해 있어야 되고, 또 부서장이 퇴근한 다음에 퇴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부서의 동일 직급 대비에 하는 일이 다소 좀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살림살이를 하다 보니까 잡단 일들을 많이 하죠. 또한 다양한 업무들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1년에서 3년 정도의 이 서무들을 하는데, 그래서 배우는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동일 직급에서 근무 평정할 때 다소 유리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 따라서 다른 직원에 비해서 진급이 다소 빠른 편이다. 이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하지만 부서장들의 특성에 따라서 부서장들이 서무는 그냥 일반적인 일을 하는 거니까 나는 여기에 중점을 두지 않고 그냥 사업이다. 사업에 중점을 둬서 사업 잘하는 직원들한테 업무 평가를 좀 좋게 주겠다라는 경우에는 한편으로는 이 서무들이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더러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서에는 서무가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 서울시는 실국 단위 주무과 또 주무팀이 있죠. 이게 서울시뿐만 아니라 다 자치구도 마찬가지고 공공기관은 대부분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실국 단위를 보면 서무가 거의 10명 내외입니다.
굉장히 많죠. 왜 그렇게 많냐? 실국의 보통 인원이 적게는 100명, 많게는 한 300명 정도 됩니다. 하나의 실국에. 이 100에서 300명들이 하는 일의 전반적인 일들을 이 서무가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무과 주무팀에는 서무가 많다. 이런 거고요. 기타 일반 부서에서는 서무가 1명에서 3명 정도 된다. 그거는 자기과 업무에 관한 것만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고요. 자치구는 주무과 주무팀이 또 있는데 여기에는 보통 1명에서 3명 정도가 있다. 그 다음에 일반 부서는 1명 정도가 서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례입니다. 서울시 도시교통실의 교통정책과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에는 11개과에 332명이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주무과에는 5개 팀에 40명이 있는데 이 주무팀 10명 중에 팀장을 제외하고 8명 정도가 서무 일을 하고 있다. 한마디로 팀 전체가 서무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1개과에 332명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총괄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이고요. 도시교통실의 버스 정책과 주무과가 아니죠. 일반 부서에서는 이 버스 정책과는 5개 팀에 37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주무팀에 8명 중 팀장을 포함해서 3명 정도가 서무를 보고 있다. 팀장을 제외하면 한 2명 정도가 서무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종로구청은 행정지원과는 6개 팀에 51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주무팀에 3명 정도, 팀장을 제외하고 3명 정도가 서무 업무를 보고 있고, 청소과는 4개 팀에 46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이 2명 정도가 서무 업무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서울시와 구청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제가 그동안 37년을 서울시와 구청에서 이렇게 근무를 했는데요. 서울시에서 30년을 근무하고 구청에서 약 7년을 근무를 했는데 그동안 경험에 비춰보면 서울시는 서무들이 보통 7급에서 6급이 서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고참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무 평정을 잘 받기 위해서 서로 서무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자청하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쟁이 심한 편이다라는 게 서울시고요. 자치구 같은 경우에는 보통 9급에서 8급이 서무를 봅니다.
그리고 근무 연수도 1에서 2.5년 정도 담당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크게 근무 평정에도 도움이 안 되고, 또 9급이나 8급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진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무를 좀 안 보려는 그런 경향이 좀 있다. 자치구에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무원 서무가 하는 일 총괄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